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KB 주간아파트 시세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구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0.05% 하락을 보였습니다. 부동산은 마이너스 0.1% 하락보다는 하락폭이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각 구별로 보시겠습니다. 수성구 마이너스 0.04% 호가 하락이고요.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19% 하락으로 전세호가 하락이 좀 더 크게 나타난 모습입니다. 자, 동별로 보시겠습니다. 범어동 마이너스 0.04, 만촌동 마이너스 0.04, 수성동 4가 마이너스 0.31 하락을 보였고요. 황금동 0.03%, 지산동 0.09% 상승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동 마이너스 0.08, 파동, 수성구 파동입니다. 마이너스 0.2 하락을 보였고요. 시지동 마이너스 0.07, 노변동 마이너스 0.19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황금동, 지산동이 수성구에서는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요. 범어동은 소폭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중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3% 하락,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01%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각 동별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대봉동 마이너스 0.03 하락이고요. 남산동 0.03 하락, 동산동이 마이너스 2.25% 하락으로 동산동이 중구에서는 가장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동산동은 아파트 세대수도 적고 거래량도 거의 없는 동에 해당하죠. 자, 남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12% 하락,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42% 하락으로 전세호가 하락이 꽤 크게 나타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동별로 보시면 봉덕동 마이너스 0.18 하락을 보였고요. 대명동 마이너스 0.07 하락, 반면 이천동은 보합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달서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6% 하락세를 보였고요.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09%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세호가 하락이 조금 더 크게 나타난 모습이고요. 자, 동별로 보시면 이곡동 마이너스 0.04, 용산동 마이너스 0.05, 장기동 마이너스 0.15, 본동 마이너스 0.07, 본리동은 보합세를 보였고요. 월성동 마이너스 0.11, 송현동이 하락이 꽤 크게 나타났습니다. 마이너스 0.74% 하락, 대천동 마이너스 0.26, 신천동 마이너스 0.0, 진천동 마이너스 0.03, 대곡동 마이너스 0.08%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동들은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자, 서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1% 하락한 모습이고요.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08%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세호가 하락이 좀 더 크게 나타난 모습이고요. 자, 중리동 마이너스 0.03% 하락한 모습 보였습니다. 나머지 서구동들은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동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3% 하락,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05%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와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자, 신암동이 마이너스 0.12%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요. 신천동, 효목동은 보합입니다. 불로동, 지제동, 입석동, 검사동, 방촌동 모두 보합이고요. 용계동 마이너스 0.28% 하락, 신기동이 마이너스 1.13% 하락으로 가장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동들은 대체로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북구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7% 하락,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11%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동별로 보시면 차이가 좀 나고 있습니다. 고성동 3가 0.2% 상승한 모습이고요. 칠성동 2가 마이너스 0.13, 침산동 마이너스 0.01, 복현동 마이너스 0.05 하락. 자, 칠곡 쪽으로 가시면 매천동은 <clears throat> 0.04% 상승한 모습이고요. 태전동 마이너스 0.07, 서변동 마이너스 0.27 하락이고, 나머지 동들은 관음동, 동천동, 구암동 쪽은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구동도 보합이네요. 지금 고성동 3가 상승이 북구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대구역 주변으로는 조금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달성군 보시겠습니다. 매매호가는 마이너스 0.03% 하락, 전세호가는 마이너스 0.02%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지역별로 보시면 화원읍 보합이고요. 옥포읍과 논공읍도 보합세를 보였습니다. 현풍읍은 0.41%로 굉장히 큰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유가읍이 마이너스 0.02%, 가창면은 보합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풍읍은 아파트 단지 자체가 소형이 많다 보니까 작은 가격 변동으로도 큰 변화가 나타나는 모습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대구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0.05% 하락으로 부동산은 데이터와는 차이가 좀 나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동별 차이가 조금씩 나고 있다는 것도 특징이 되겠습니다.